자, 오늘 또 주말입니다. 벌 보러 갑니다. 우리 연금이. 자, 주말에는 캠핑 대신 우리 노후 대책 연금이하고 같이 놀아주는 것이 제 일과죠. 날씨가 요즘 계속 한파인데 뭐 남부지방에도 영하 8도 막 7도 이렇게 떨어집니다. 이 추위에 우리 연금이들이 어떻게 잘 있나, 식구는 많이 불었나, 오늘 점검을 하러 갑니다. 앞전주에는 너무 추워가지고 빼꼼 잠깐만 봤죠. 살짝만. 오늘은 좀 많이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해도 뜨고 그렇게 춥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온도는 영하 4, 5도까지 내려갔어요. 낮 기온은 4도, 5도 올라간다는데 뭐 체감상 따뜻하니까 한번 가서 우리 연금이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또 가서 봬요. 날씨가 차갑네요. 자, 우리 연금이 또 보려면 연금이 볼 복장으로 또 갈아입어야겠죠. 이놈들이 똥을 한 번씩 싸면 냄새가 아주 심해요. 참았다가 싸는 것이라 그런가 어쩐가. 끝! 변신! 짠!
있습니다. 자, 계란도 하나 넣고 복분주 한잔하고. 누구나 그랬겠지만 제가 젊었을 때는 웃음이 참 많았습니다. 웃는 모습이 이쁘다고. 근데 가장으로서 힘들게 이렇게 살다 보니까 삶에 지쳐서 어느 날 갑자기 웃음이란 게 없어졌어요. 얼굴이 어두워요. 그래서 은퇴를 하고 캠핑을 통해서 내 웃는 얼굴을 좀 되찾아야겠다. 그래서 걱정거리나 신경 쓸 일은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버립니다. 오로지 관리할 것은 마누라하고 캠핑카.
아이고. 고추 참치를 하나 였더니 맛있네요. 이제 하루 일과가 한 10시까지 자고, 아침 일찍은 너무 추우니까 벌통을 넣을 수 없으니까 한 10시까지나 집에 있다가 해가 뜨고 좀 따뜻해지면 주말은 이렇게 나와서 우리 연금이, 올해 내 연금을 만들어줄 연금이하고 놀다가 또 힘들면 와서 라면 하나 끓여 먹고 반주로 담금주 복분자. 엄청 이게 원액이라 보니까 도갑네요. 우리 고창의 사장님이 특산물이라고 선물해 줬는데 제가 한 잔씩 한 잔씩 다 먹습니다. 낮에는 이렇게 라면 하나 끓여 갖고, 요즘 활동을 많이 안 하니까 하루에 한 끼, 아침은 건너뛰고 점심은 잘 먹고 저녁은 그냥 약간 간식으로 때우고, 나이 먹으니까 부담되는 게 싫어요. 배가 소화가 안 돼갖고 막 부담되면 배도 나오고.
오늘 오랜만에 새해도 맞았고 해서 캠핑을 가려고 합니다. 어떤 대자연의 기운을 얻으면서 에너지도 얻고. 너 나 따라 하냐. 아이, 뭘 형님 따라해요, 제가. 차 넘어가는 거 아니야? 뭐야? 얘는 뭐 호텔이자 거의.